자, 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김은호 팀장 인사드립니다. 자, 저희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독삼사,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이렇게 독삼사 관련해서 프로모션이 높은 그런 모델들만 저희가 추려서 준비를 해봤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보통 이제 수입 차량들은 월초에는 굉장히 프로모션을 보수적으로 가져갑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이제 연말에 프로모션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이게 모든 딜러사마다 일 년에 채워야 되는 목표치가 있고, 분기별마다 채워야 되는 목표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한 달마다 채워야 되는 그런 목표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월초에는 조금 보수적으로 가져갔다가 아, 목표치에 조금 대수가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프로모션을 이제 조금 상향시키고는 하는데, 지금 현 시점이 이제 거진 말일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은 모델들, 좀 상향된 모델들을 이렇게 좀 독삼사 기준으로 추려가지고 준비를 해봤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바로 정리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비엠더블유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육 시리즈. 육 시리즈는 거진 끝물이에요. 가솔린, 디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가솔린은 천팔백오십만 원, 디젤은 백만 원 낮은 천칠백오십만 원인데 재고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십이월 달이면은 육 시리즈는 아마 전트림, 단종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 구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다음으로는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는요, 지금이 거진 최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말에 프로모션이 더 상향될 여지는 없다라고 합니다. 이제 그리고 제가 항시 말씀드리는 칠 시리즈는 법인 사업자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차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법인 사업자분들한테 혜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본 할인도 굉장히 높은데 여기서 법인 추가다 그러시면은 추가 삼 퍼센트 가능하시고요. 뭐 트레이드인 삼 퍼센트, 재구매 이 퍼센트, 파이낸셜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백만 원씩 팔 회 이렇게 이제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거. 아이 세븐도 칠 시리즈와 동일하게 뭐 법인, 뭐 트레이드, 어, 그 다음에 이제 재구매 같은 경우에는 추가 혜택이 당연히 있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엑스엠 보겠습니다. 엑스엠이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에 이제 처음으로 출시가 됐잖아요. 그때 정말 이제 파격적인 디자인으로 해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얘네가 비엠더블유 하면 뭡니까 여러분들? 할인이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할인을 안 때리니까 이게 인기가 당연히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다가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정신을 차렸는지 지금 이제 표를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높은 프로모션을 구사하고 있죠. 그리고 조금 특이한 점이 있죠. 이십삼 년식하고 이십사 년식이 같이 혼재되어서 판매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십삼 년식이 프로모션이 조금 더 좋아요. 그런데 왜 지금 이십삼 년식이 있느냐? 요게 이제 딜리버리 스타 때문에 이십삼 년식 재고가 남아있다라는 거. 엑스엠도 칠 시리즈랑 동일하게 이제 법인이실 경우에 추가 삼 퍼센트, 재구매 이 퍼센트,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삼 퍼센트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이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라는 거. 그리고 이 역시 파이낸셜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백만 원을 월 팔 회씩 요렇게 이제 지원이 가능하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엑스 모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이제 표를 보시게 되면은 어, 할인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 파이브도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은 편이죠. 아이 파이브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왜 뭐 오 시리즈, 뭐 오이공 아이, 오삼공 아이는 다루지를 않느냐? 지금 현재 프로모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좋지 않은데도 수요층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프로모션이 많은 모델들만 저희가 추려가지고 안내를 드리는 거니까 저희가 이제 오 시리즈는 과감하게 뺐습니다. 벤츠 씨엘이 이오공 모델 소형차긴 하지만 이제 포매틱 사륜구동을 탑재하고 있고 무려 십이 점 오 퍼센트, 뭐 칠백팔십이만 원인데 지금도 좋은데 이게 사실 씨엘이 이오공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이 뭐냐면은 시월달, 십일월달에 프로모션이 더 상향될 여지가 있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는 이제 지엘비 모델입니다. 뭐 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십이 점 이 퍼센트까지 이렇게 조금 다양한데 지엘비 같은 경우도 씨엘에이랑 동일하게 프로모션이 조금 더 상향될 여지가 있으니까 요것도 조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새 굉장히 이슈되는 모델이죠. 이이백 아방가르드 모델, 뭐 지금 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까지 가능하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천이백만 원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전국에 정말 많은 딜러사들이 있는데 딱 딱 한 곳에서만 천이백만 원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지금 아마 남은 재고분이 열 대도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뭐 화이트에 브라운 뭐 천이백만 원 가능한가요? 꿈 깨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 뭐 화이트에 브라운, 블랙, 브라운 뭐 요런 색상으로 진행을 희망하신다라고 하면은 구백만 원에서 천오십만 원 요 정도로 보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수준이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S클래스 살펴볼 건데요. 일단 디젤은 일찌감치 끝났습니다. 전국 재고 소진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새롭게 이십오 년식으로 이제 입항이 될 건데 이십오 년식부터는 이제 에스 사오공 디에서 에스 삼오공 디로 다시금 이제 네이밍이 바뀌니까 요거는 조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나머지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십이 퍼센트에서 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뭐 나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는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 다음으로 지엘이 모델 살펴보겠습니다. 뭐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굉장히 다양한데 거진 역대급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엘이 같은 경우는 작년에 페이스리프트가 되었고, 벤츠는 원래 프로모션이 짠 편입니다. 그런데 지엘이 모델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가 처음으로 출시가 됐을 때도 프로모션이 제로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뭐 오백만 원 나왔고, 지금은 두 배 가까이 상향된 그런 조건을 지금 제공하고 있죠. 뭐 지엘에스 같은 경우는 뭐 십 점 칠 퍼센트, 십 점 팔 퍼센트, 십일 점 오 퍼센트 등 뭐 굉장히 다양하죠. 프로모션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G클래스, 이제 G바겐이죠. G바겐 같은 경우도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삼천만 원에서 삼천삼백만 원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G바겐 같은 경우를 가장 많이들 찾으시죠. 뭐 매뉴팩처까지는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G바겐 일반형 모델로 많이들 보고 계시는데, 이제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인기 색상들 있잖아요. 재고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매뉴팩처는 재고들이 굉장히 넘쳐나거든요. 매뉴팩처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 영상에 표기된 할인액보다 더 높은 어 이제 비공식 할인을 저희가 제공해 준다라는 부분을 약속드리고 싶고, 일반형 모델 관련해서도 편하게 연락을 주세요, 여러분들. 어 인기 색상 관련해서도 저희가 대기 순번이 가장 빠른 곳들을 선점해 놓고 있으니까 어 그렇게 빨리금 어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아우디, 아우디를 한번 살펴볼 건데, 이제 에이팔 같은 경우에는 디젤 가솔린 할 거 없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무려 이십육 퍼센트까지 가능하다라는 거. 그런데 여기서 또 법인이잖아요. 그러면은 삼 퍼센트, 재구매 이 퍼센트, 트레이드 삼 퍼센트, 최대 삼십삼 퍼센트까지 가능하다라는 거. 자, 다음으로는 큐포 이트론 살펴볼 텐데 한 이십삼 퍼센트, 굉장히 큰 겁니다. 여러분들 수입차에서 이십 퍼센트 된다라는 게 지금 거의 아우디 브랜드 말고는 없는데 어찌 되었던지 간에 큐포 이트론 이십삼 퍼센트 할인을 주, 어, 적용받게 되면은 실구매가 사천만 원대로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거. 이 역시 타사 금융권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이 퍼센트가 삭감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큐팔 디젤은 사실상 끝났습니다. 어, 사오 티디아이, 오공 티디아이 재고 전국에 모두 소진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솔린 굉장히 소량 남아있는데 십칠 퍼센트 이천백오십만 원 정도고, 이 역시 재고 소량 남아있으니까 빨리 큐팔 모델 가솔린 모으고 계신 분들은 빠르게 저희 오토파이낸셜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에이 식스, 에이 식스 가솔린 디젤 모두 이십 퍼센트 가능하고요. 어, 타사 금융권을 이용하시게 될 경우에는 이 퍼센트가 삭감된다라는 거, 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요런 부분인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법인 사업자분들 한해서 재구매랑 트레이드인, 이거 은근히 있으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에이 팔, 칠 시리즈, 그 다음에 엑스엠 요 모델들을 조금 주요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저희가 프로모션이 좋기 때문에 영상에서 안내를 드렸잖아요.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조금만 기다리면 할인이 더 나오지 않을까, 그러다가 차량 재고가 소진이 된다라는 겁니다. 십이월 달이 되면은 인기 색상으로 진행을 못할 거기 때문에 구매 시점을 구월 달 내지 시월 달로 딱 점치시고 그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오토파이낸셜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